취준생 브이로그 2편 일어나거라. 아, 또 다시 아침입니다. 오늘은 좀 일찍 일어났어요. 아침 하늘도 좀 봐주고 하루를 시작합시다. 상쾌한 양치 타임. 분노의 양치질 중. 패드로 얼굴 진정 타임. 일어나자마자 빵 먹방. 혈당 스파이크 개어져요. 얼굴 너무 오바라서 모자이크 했어요. 화장해볼게요. 에라이. 이 선크림 진짜 좋아요. 딘씨예요. 딘씨 광고한님 크크. 갑자기 노래를 흥얼거리네요. 빅뱅 노래 듣고 있어요. 아! 공부하기 싫네요. 화장하는 영상 너무 지루한데? 빨리 마무리해야겠다. 마무리! 눈눈안나나나나. 이런 날씨엔 한강 가야 하는데 에스퀴! 가을은 재채기의 계절. 감기 조심하세요. 스벅 가서 불글라 마실까요? 아, 텀블러 까먹었다. 뭔가 배고파서 한 입에 쏙 고구마, 딸기 아사히 레모네이드 최애 음료예요. 오늘은 아침부터 채용 공고 쇼핑하는 중. 집중해서 자소서 쓰고 있어요. 오, 근데 하나 연락 왔어요. 근데 사실 이러고 30분 뒤 또 하나 더 붙었어요. 게이득. 당장 다음 주에 면접 두 개예요. 갑자기 아, 바쁘다. 배고프니까 간식 타임. 예상 질문 리스트 뽑는 중. 마미가 밥 먹으러 오래요. 아직 캥거루족이에요. 오늘도 알차게 살았다. 끝.